버섯 만져보세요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
응?
어? 엄마가 꼭다리를 땄어요. 지저분해서. <laughs> 느낌이 어때? 느낌이 이상해? 거일 거예요. 나머진 요리에 들어가야 돼요.
응.
너무 많이 먹진 마세요. 당근이 맛있어? 응. 응? 네. 양파예요. 양파는 냄새가 어... 어! 양파 만지면 손 씻어야 돼요. 그렇지?
응.
오, 느낌이 어때? 딱딱하지? 촉촉하고. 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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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는 먹으면 안 돼요. 양파는 매워요. <laughs> 지미 손 닦자. <laughs> 먹고 싶어? 생양파 먹으면 눈물 날걸? 별로 매운 양파는 아니다, 지민아, 그지? 달콤한 건가 봐. 어? 엄마 주세요. 엄... 애호박. 어때요? 엄청 딱딱하죠? 오? 촉촉하고 딱딱하고 손으로 망가지지 않을걸요? 잘하네, 우리. <laughs> 재밌어? 만지는 거? 떨어뜨리면 안 돼요. 여기다 놔야 돼요. 옳지, 잘했어요. 신기하지? 애호박. 응. 옳지, 잘했어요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애호박 아야 했어. 아야 했어. 이제 엄마 주세요.